지금 보면은 이 교회에서 뭐 고아원 같은데, 양로원 같은데, 그리고 복지센터 이런데 라면, 쌀, 돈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교회에 갖다 줍니다. 근데 그런 거 신문에 하나도 안 나요. 그런 거는 일절 나지 않고 목사가 어떤 뭐 여인과 뭐 여관에서 나왔다 그런 거는 뉴스가 아주 1년 내내 나와요. <laughs> 그게 뭐냐면 우리가 왜 교회를 그렇게 핍박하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이 할 것이 아니라 언젠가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그만큼 실망하는 것에 대한 반증이에요. 그걸 어떻게 봐야 되냐? 세상 사람들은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을 굉장히 높이 봐요. 그래서 똑같이 잘못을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잘못하면 엄청나게 뭐라 그래요. 근데 세상 사람들끼리 자기네들끼리 잘못해도 뭐라 그러냐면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뭐. 도둑질을 했다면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도둑질을 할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도둑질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뭐 법규 위반하고 그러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러냐고 얼마나 화를 내는지 몰라요. 그건 뭐냐면 그 사람이 화를 내는 것이 나쁘다고 보기 전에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네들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우리가 가치로 알고 거기에 대한 자부심을 우리가 가져야지. 왜 교회 목사 잘못된 것만 나오고 장로 사기친 것만 나오냐, 그렇게 할 것이 아니에요. 마음을 고쳐먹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고아원에 양로원에 쌀을 수백 가마 갖다 줘도 뉴스 안 나오는 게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정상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선을 알고도 하지 않으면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가치는 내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평범하게 살고 나는 법이 없어서 살다. 거기에 머무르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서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져야 그게 정상인 거예요. 겉옷을 받아 달라는 자에게 속옷까지 벗어줘야 정상이고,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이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십리까지 데려다 줬어. 예수 믿는 사람이 속옷까지 벗어다 줬어. 그렇게 뉴스에 나올 것 같습니까? 안 그래요. 근데 안 그런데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정상임을 알아야 돼요. 그걸 알지 못하면 우리 예수 믿는 것은 날마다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내가 오늘 죄도 짓지 않았는데, 나는 싸우는 자리에서도 피해갔는데, 나 오늘 화가 나는 거 겨우 참았는데 하나님 이게 뭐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책망하고 실망밖에 못해요. 근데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게 정상이고, 정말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 몸을 불살라서 내 목숨을 걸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데까지 가야 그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의 가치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한 700만 명의 성도들이 있지만 700만 명의 성도 중에서 정말 그 기본의 가치도 못하는 사람이 많거니와 그냥 교회 나오는 거 하나로 되고 세상에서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기준의 가치에 턱도 없이 모자란 사람이 너무나 많다 그 말이에요.
오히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물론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은 사람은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되고 세상에서 있던 습관과 방식이 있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 와서도 자꾸 뭐 욕을 한다든지 싸움을 건다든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초신자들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를 1년 믿고 3년 믿고 5년 믿고 했는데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면 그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일단 내 자신은 지금 수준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내 수준을 이만큼 올려놓고 있다라는 그 생각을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또 다른 사람의 힘든 어려운 일을 상담해주고 또 그리고 답답한 일이 생겼을 때 해결해주고 그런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절대 자랑거리도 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믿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본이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먼저 갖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날마다 실망이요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고차원적인 수준 있는 신앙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에 대한 것을 격상을 이미 시켜놓으셨어요. 첫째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 예수 믿은 사람들이 그만큼 가치를 다 올려놓은 거예요. 나는 못 올려놨어요. 저와 여러분이 못 올려놨을 수도 있어요. 근데 2000년 동안 교회가 생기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그것이 머릿속에 각인돼서, 아, 교회 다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착하지. 교회 다니는 사람, 아, 그 사람들은 거짓말할 줄 몰라. 그게 머릿속에 인식되었는데 거짓말하면 욕을 바가지로 먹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가치를 먼저 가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